통계청이 한국사회동향 2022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소득과 지역, 연령에 따라 우리 사회의 격차가 커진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농촌 지역의 인구 유출이 심해지면서 전국 시군구의 절반가량은 소멸 위험 지역에 해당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박다영 기자입니다.
우리나라의 사회적 격차와 농촌 지역의 인구 유출이 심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은 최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한국의 사회동향 2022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2020년 가구당 평균 자산 보유액은 10분위가 1분위의 5.2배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가구당 평균 소득은 10분위가 1분위의 22.7배에 달했습니다.
10% 하위에 있는 분들이 주로 이제 노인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은 소득이 굉장히 낮잖아요. 일하기도 어렵고 국민연금을 받아도 사실은 금액이 적고 고소득층 9분위 10분위 쪽에 있는 사람들은 뭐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있다 보니
코로나19가 유행한 2020년 4월 이후 저소득층의 일상회복 정도도 줄곧 평균보다 낮았습니다. 올해 6월 저소득층의 일상회복 점수는 48.4점으로 전체 평균과의 격차가 13점으로 더 벌어졌습니다. 주택가격이 급등하면서 무주택자와 1주택자, 다주택자의 순자산 규모 격차도 커졌습니다. 무주택자 대비 1주택자와 다주택자의 순자산 규모는 각각 6.2배에서 6.6배, 15.6배에서 19배로 커졌습니다. 2020년 기준 농촌형 지역의 64.2%가 청년층과 중년층이 함께 유출되는 청중년 유출형으로 변화되면서 농촌 지역의 인구 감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0년 전국 시군구 229곳 중 102곳은 소멸위험 지역에 해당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청중년 유출형 지역의 100%는 소멸위험 지역으로 분류됐습니다. 주관적 웰빙 항목에서는 지역과 연령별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행복감은 20대부터 50대에서 높은 반면 우울감은 20대와 60대 이상에서 높았습니다. 특히 60대 이상에서 우울감 상승폭이 가장 컸습니다. 삶의 만족도와 가치적 행복을 뜻하는 유데모니아는 코로나19 유행 이후 도시 지역 주민이 농어촌 지역 주민보다 높아졌습니다. 통계청은 이러한 격차의 원인이 지역 간의 인프라 차이 때문이라며 농촌 지역의 인프라 조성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선별진료소 병원들에 대해서는 농어촌 지역이 아무래도 열악하잖아요. 민간 병원을 뭐 확충하기는 또 쉽지 않을 것 같고 비대면으로 됐을 때 회의라든지 배달도 마찬가지고요. 코로나 중에도 어쨌든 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서비스들을 다른 방법으로 인해서 충분히 누릴 수가 있잖아요.
한편 국민의 절반 이상이 코로나19 유행이 지속될 것으로 인식했으며 이에 대응하기 위해선 보건의료 자원을 확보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NBS 박다영입니다.